자, 안녕. 봐봐. 자, 오늘은 to부정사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 자, 너희들하고 이제 선생님이 이제 to부정사를 가르쳐 줄 건데, 너희들 몸 건강하게 잘 있지? 그리고 너희들 선생님하고 이 to부정사에 대해서 배울 때 선생님이 얘기해 줄 게 있는데, 여기 책에서 명사적 용법, 형용사적 용법, 부사적 용법이라고 나눠져 있단 말이야, 파트별로. 알겠어요? 근데 이 파트별로 나눠진 거를 선생님이 싸그리 모아서 한꺼번에 알려줄 거야. 알겠어요? 그러면 오늘 강의 한 번만 딱 듣고 그 다음에는 선생님이 숙제를 내줄 건데 오늘 숙제, 내일 숙제를 따로따로 내줄 거니까 너희들이 어떻게 하면 돼? 잘 듣고, 자, 이해를 못하겠으면 한 번 더 들어도 좋아. 알았어요? 한 번 더 들어도 좋으니까 한 번 듣고 두 번 듣고 너희들이 이제 숙제 낸 거 숙제하고, 알겠어요? 모르는 거 있으면 카톡으로 질문하고, 알겠죠? 그러면 선생님 이제 수업 시작 한번 해볼게. 자, 봐봐. 이제 봐봐. 자, 뭐에 대해서 배워볼 거냐면 너희들이 많이 알고 있는, 자, to부정사. 그럼 너 to부정사가 뭐야? to부정사가 뭐냐면 잘 봐. to 다음에 나오는 동사 원형이야. 알겠어요? 뭐라고요? to 동사 원형을 to 부정사라고 하고 to 부정사를 뭐라고 한다? to 동사 원형이라고 한다. 그러면은 시험 출제 첫 번째 포인트는 뭐냐면 잘 들어. 동사에다가 절대로 s나 es를 붙이면 돼, 안 돼? 절대로 붙이면 안 되고, 잘 들어. 동사에다가 ing 같은 거 붙이면 돼, 안 돼? 절대로 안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냥 동사에다가는 그냥 동사 원래 형태, 동사 원래 형태를 써주는 거야. 알겠어요? 이걸 to 부정사라고 한다. 이건 첫 번째 법칙이니까 너희들이 잊어버리면 안 돼. 알겠어요? 그러면 선생님이 이제 뭘 알려주려고 하냐면 잘 봐. 여기에 이런 말이 있어. to부정사에 자, 명사적 용법이라는 말이 있거든? 이런 말이 있거든. 근데 되게 말이 어렵지. 무슨 용법이야. 이런 말 솔직히 난 말 안 하고 싶은데 선생님이 한번 정리를 한번 해줄게. 많이 말을 하니까 잘 봐. 주어가 있고, 자, 플러스 동사가 나와. 그 다음에 뭐가 나오냐면 목적어가 나와. 그 다음에 뭐도 나올 수가 있냐면 동사 뒤에 이렇게 말할까? 비동사 뒤에는 뭐도 나올 수가 있냐면 보어라는 것도 나올 수가 있어. 알겠어요? 어? 그러면 선생님이 한번 되게 쉽게 설명해 줄게. 자, 그러면 명사적 용법이라고 했잖아. 명사적 용법. 그치? 그러면 명사는 어느 자리에 들어가냐 이거야, 먼저. 이거부터 알아야 돼. 그러면 자, 명사는 어느 자리에 들어갈까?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비동사 중에 우선은 동사 자리는 못 들어가겠지. 그치? 동사 자리는 못 들어가고, 자, 주어 자리에 명사가 들어갈 수가 있는 거야. 알겠어요? 선생님, to부정사를 배우는데 왜 갑자기 명사를 배워요? 있어. 잘 봐. 주어 자리에는 명사가 들어갈 수 있고, 그 다음에 목적어 자리에도 명사가 들어갈 수가 있는 거야. 알겠어요? 그러면은 자, 보어 자리에도 명사가 들어갈 수가 있는 거야. 아, 잘 봐. 선생님 뭐라고 했어? to부정사에 이렇게 볼까 이제? to 부정사에 명사적 용법 이런 말 들어봤지? 이게 뭐냐면은 to 부정사가 명사 자리에 들어간다는 얘기야. 그럼 쉽게 말하면 그러면 주어 자리에 명사가 들어갔으니까 주어 자리에 뭐도 들어갈 수 있어? to 동사. 한국말로 적을게. to 동사가 들어갈 수 있겠어, 없겠어? 들어갈 수 있겠죠. 그리고 당연히 목적어도 명사 자리니까 to 동사가 들어갈 수 있어, 없어? 들어갈 수 있겠죠. 됐어요? 자, 보어 자리에도 to 동사가 들어갈 수 있어, 없어? 들어갈 수 있어, 없어? 들어갈 수 있겠지. 이렇게. 그러면은 잘 봐. 해석하는 방법인데 잘 봐. 이 주어 자리는 해석을 어떻게 한다고 했어, 선생님이? 은는 이가로 해석한다고 했던 거 기억나? 그러면 to동사는 것이야, 것. 그 다음에 것은, 것이라고만 해석하면 되는 거야. 알겠어요? to동사는 것은, to동사는 것이 이렇게. 알겠어요? 그러면 예문 한번 적어볼게. 자, 영어를 공부하는 것은 쉬워요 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예문을 들어줄게. To 여기다 적어, 넓은 데다가 적어볼까? 이거 지금 지울게. 자, 1번. To study English is easy. 이렇게 썼어, 선생님이. 그러면 자, 여기 주어 자리가 뭐야? To study English. 요 자리죠. 그럼 해석 어떻게 써, 선생님이? 것이라고, 것. 것은, 것이. 그럼 이 자리가 다 무슨 자리야? 주어 자리인 거야, 주어 자리. 알겠어요? 그럼 해봐. 영어를 공부하는 것은 뭐예요? 쉬워요. 됐어요? 자, 그럼 또 해볼까? 자, 그러면 이거 해석하는 방법 봐봐. 자, 이 목적어 자리. 이 목적어 자리도 해석을 어떻게 한다? 것이라고 해석하면 되는 거야. 것. 그런데 목적어 자리는 을를 붙여서 해석하면 되는 거거든. 것을, 것을. 됐어요?
어? 그럼 잘 봐, 잘 봐. 선생님이 또 예문을 들어줄게. 잘 봐. 봐봐. 따라와봐. I want. I want. 나는 원해요. 뭐 하는 것을? 읽는 것을, 책을. A book. 잘 봐. 나는 책 읽기를 원해요. 책 읽는 것을 원해요. 그러면 잘 봐. 요 자리. 요 자리가 뭐야? 목적어 자리인 거야. 그러면 이 자리가 뭐라고? 목적어 자리. 근데 해석을 어떻게 한다? 것을 이렇게만 해석하면 되겠지. 그러면 이 자리는 뭐라고? 목적어 자리. 그러니까 to부정사의 명사적 자리라고 말하면 되겠지. 됐어요? 그러면 근데 선생님이 하나 알려줄 게 있어. 왜 그러냐면 어떤 특정 동사가 나오면 to밖에 못 나오는 것들이 있어. 잘 봐. 선생님이 한번 얘기를 해줄게. 뭐가 있냐면 자, want, need, hope. 자, 따라해보자. Want, need, hope. 다시 한번 want, need, hope. 그 다음에 decide, 그 다음에 plan. 이런 동사가 있거든? 얘들아? 그런데 이거 되게 중요한데 선생님이 쉽게 외우는 방법을 한번 알려줄게. 잘 봐. To는 있잖아. 미래의 일이야. To는 미래의 일이야. 그니까 잘 봐. 아직 한 거야, 안 한 거야? 미래의 일은 아직 계획을 안 한 거지. 해야 할 거지. 그래서 자, 할이야, 할. 뭐뭐 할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 거야. 할 것. 그래서 뭐뭐 할 것. 잘 봐. 잘 봐. 해석할 때 어떻게 했어? 미래의 일. 아직 아는 거니까 나 할 거야 할 때 아직 안 한 거죠. 그래서 할 것을 원하는 거야. 봐봐. 원할 때는 내가 아직 안 하는 걸 원한 거죠. 그리고 need, 내가 필요해. 내가 아직 안 한 걸 필요로 하는 거잖아. 희망해. 나 잘 봐. 나는 선생님이 되기를 희망해. 아직 선생님이 될 것을 잘 할 때 hope가 나와야 되는 거 맞겠지? 나 결정했어. 봐봐. 나 결정하는 건데 내가 아직 안 한 거니까 이거 할 걸 결정하는 거잖아. 그쵸? 그리고 플랜. 계획도 마찬가지죠. 계획도 내가 뭔가를 하려고 계획하는 거죠. 이렇게 잘 봐. to는 어떤 일이라고? 미래의 일. 아직 결정하지도 않고 아직 내가 잘 봐. 나 봐봐. 내가 아직 결정하지도 않았고 내가 아직 원하지도 않았고 내가 아직 필요로 하지 않고 내가 아직 희망을 가지지도 않았고 내가 아직 계획을 하지도 않은 거야. 그러니까 아직 하지도 않은 것들을 이 특정 동사를 쓰는 거라고요. 알았어요? 알겠어요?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되게 좀 편해. 그래서 선생님이 근데 더 좋은 방법이 있어. 뭐냐면 입으로 붙여놓는 거야. Want to, need to, hope to, decide to, plan to. 요 다섯 가지는 먼저 이건 입으로 좀 붙여놓자. 알겠죠? 따라해볼게. Want to, need to, hope to, decide to, plan to. 이렇게 얘기를 해놓으면 됩니다. 알겠어요? 자, 원리보다 더 중요한 거는 너희들이 입으로 그냥 계속 말해서 만들어 놓으면 되는 거야. 알겠어요? 그 다음에 원리야. 내가 보기에. 알겠어요? 응? 자, 많이 따라해보고 많이 입으로 내뱉어보고 그런 다음에 이런 원리를 알면 좀 더 다 와닿겠죠? 알겠어요? 자, 그러면 선생님과 다시 가보자. 자, 봐봐. 그 다음에 자, 비동사 뒤에 나오는 거는 보어라고도 많이 말하거든. 그래서 자, 이때는 어떻게 해석하냐면 비동사는 대표적으로 뭐가 나오지? is가 나오죠. 그쵸? 그러면 해석할 때 어떻게 해석하냐면 자, is to, 자, to동사는 것이라고 해석하는데 to동사는 것이다, 것이다 라고 해석하면 되는 거야. 알겠어요? 어? 아, 똑같이 잘 봐. 주어는 to동사는 것이다, 것이다 라고만 해석하면 되는 거거든. 잘 봐. 그럼 해석할 때 한번 알려줄게. 나의 꿈은 대학 의사가 되는 거예요. 자, 되는 것이다. 잘 봐. 3번. 자, my dream is to be a doctor. 이렇게 썼어, 선생님이. 그러면 잘 봐. 나의 꿈은 뭐가 되는 것이다? 의사가 되는 것이다. 잘 봐. 의사가 되는 것이다. 것. 이렇게 나왔죠? 것이다. 것이다. 그러면 이거 무슨 자리야? 자, 나의 꿈이, 잘 봐. 보어라는 걸 한 번 더 알려줄게, 선생님이. 자, 보어는 보충 설명해 준다고 했죠. 잘 봐. 나의 꿈이 뭐야? 의사가 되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나의 꿈은 의사가 되는 것이야. 나의 꿈은 곧 뭐야? 보충 설명해 주는 거지. 뭐가 되는 거야? 의사가 되는 거야. 라고 말해 주는 거죠. 알겠어요? 알겠어요? 자, 그래서 보어라고 하는 거야. 알겠어요? 그러면 자, 이렇게 선생님이 자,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에는 이제 알겠어? 뭐가 나와? 너희들이 땅, 땅, 땅 해놨어, 내가 지금. 자, 명사적 용법에서 뭐 어떤 자리에 나와요? 그러면 너희들 어떻게 말하면 돼? 주어 자리에 나오고요. 목적어 자리에 나오고요. 보어 자리에 나옵니다. 이렇게 말하면 되겠지. 됐어요? 이렇게 말하면 되겠지? 그러면은 다 끝난 거야. 명사적 용법에 대해서는. 알겠어요? 그리고 또 따로 한 번 하나만 배워놓을 게 있는데, 자, It 용법. 자, 뭐 이런 거냐면, 뭐냐면, to동사가 길어지면은 앞으로 뒤로 보내고, 뭐, it이 나온다. 이런 말이 있는데, 자, 난 이런 말 하기 싫고, 그냥 난 이렇게 말할게요. 자, 선생님이 그냥, 자, 이렇게 쓰는 거야. It 나오고, is 나오고, 형용사 나온 다음에 to동사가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냥. 알겠어요? 어? 아니면 그 다음에 동사가 나와. 그냥. 알겠어요? 그냥 이 구조야. 알겠어요? 그냥 자, 그래서 해석하는 방법은 뭐야? 자, 뭐뭐이다, 뭐뭐하다 이렇게 해석해주고 그 다음에 끊어준 다음에 뭐뭐하는 것이, 것은, 것은 이렇게만 해주면 되는 거야. 알겠어요? 잘 봐, 해봐, 봐봐. 자, 쉬워요. 영어로 해볼까? 쉬워요. 쉽다. 그러면 어떻게 말하면 돼? It is easy. 쉬워요. 뭐라 하는 것? 영어를 공부하는 것은 그럼 어떻게 말하면 돼? To study English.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쓸 수 있겠죠? 알겠어요? 근데 잘 봐, 잘 봐. 내가 영어를 공부하는 것은 쉬워요. 말할 수가 있죠? 그러면 이걸 이런 말 뭐라고 하냐면 의미상 주어라고 막 그런다? 근데 의미상 주어라고 하지 말고, 자, 쉬워요 라고 말했죠? 뭐 하는 것? 내가 영어를 공부하는 것 하면, 자 봐, 영어를 공부하는 것. 그러면 여기다가 내가 이렇게 써볼게. 내가 해볼게. 내가 영어를 공부하는 것 이렇게 말할 수 있어 없어? 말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게 은는이가를 붙여서, 자, 주어는 선생님이 해석 어떻게 한다겠지? 은, 는, 이, 가를 붙인다라고 했던 거 기억나요? 어? 그러면 은는이가 붙이는 거는, 자, 그걸 의미상 주어라고 말하는데 이렇게 말하지 마. 왜? 그냥 은는이가 붙이니까 내가 주어지. 그래서 잘 봐. 그때는 어떻게 쓰냐면, 자, for이 나와. For. For 써준 다음에 여기다가 me만 붙이면 돼. 이게 내가야. 알겠어요? 어? 그러면 내가 영어를 공부하는 것이 쉬워요. 됐어요? 너가. 됐어요? 이렇게 말해도 되겠지? 그가. 그럼 for him. 그럼 되겠죠? 이해 갔어요? 어? 그러면 자, 그러면 된 거야. 그러면은 선생님이 명사적 용법에 대해서는 다 공부를 했고, 자, 그럼 이제 형용사적 용법. 잘 봐. 이런 말 있죠? 이런 말 들어본 적 있죠?
형용사적 용법에 대해서 공부할 건데 잘 봐. 우리 명사적 용법 자리 다시 한번 복습해 볼게요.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형용사는 뭐냐면 잘 봐. 형용사의 존재 법칙은 뭐야, 선생님? 자, 형용사는 뭐냐면 존재의 목적은 잘 봐. 이렇게 말할게. 선생님, 형용사가 뭐예요? 존재의 목적 있어. 존재의 목적. 그럼 존재의 목적이 뭐예요? 자, 뭐냐면 자, 명사를 꾸미기야. 명사 꾸미기야. 알겠어요? 명사를 꾸며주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꾸며주냐면 잘 봐. 이렇게 명사가 나와. 이렇게 명사가 나오는데 이 명사를 꾸며준다고 했잖아, 선생님이. 그러면 잘 봐. 뒤에서 형용사가 이렇게 나올 수가 있거든. 그 형용사가 나와서 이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거야. 이렇게. 알겠어요? 어? 어? 그런데 선생님이 뭐라고 했어? 이거를 우리가 배우는 거 to부정사라고 했지? 근데 여기다 또 붙여볼게. to부정사에 형용사적 용법이래. 그러면 잘 봐. 아, 요 자리에다가 뭐만 붙여주면 되는 거야? 형용사 자리니까 여기에도 to동사가 나올 수가 있겠다, 없겠다? 나올 수가 있겠다. to 동사가 나올 수가 있겠죠? 어? 그러면 해석하는 방법이 뭐냐면 형용사 한이잖아. 이거 해석할 때 어떻게 해? 형용사 한 명사 이렇게 해석하지? 어, 그럼 to부정사 똑같아. to동사도 뭐뭐 할 하는 뭐뭐 할 하는 명사 이렇게 해버리면 되는 거야. 알겠어요? 어? 잘 봐. 그 예문을 줄게. 잘 봐. <clears throat> 1번. 자, a book 한 다음에 읽을 책. 읽을 책 어떻게 말하면 돼? To read. 됐어요? 어? 해볼게. 잘 봐. 이거 to가 나와서 이걸 뭐 꾸며주고 있는 거야? 책 명사를 꾸며주고 있죠? 어? 됐어요? 그러면 또 해볼게. 뭐라고 해볼까? 맛있는 것, 맛있는 일. 그럼 맛있는 것, 무언가. 자, something to drink. 이렇게 잘 깨지네. 잘 봐. 그러면 자, 봐봐. 마실, 마실 무언가, 마실 것. 됐어요? 그러니까 봐봐. 마실, 뭐뭐 할. 똑같지? 자, 읽는, 뭐뭐 하는. 됐어요? 됐어? 또 해볼까? 자, 입는 드레스. 입는 드레스 해볼까? 자, 3번 a dress to wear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입는 드레스, 입을 드레스. 됐죠? 그러면 이 파트가 무슨 파트야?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말하는 거야, 이 부분을. 알겠어요? 왜? 꾸며주고 있으니까. 뭐를? 다 명사를. 알겠죠? 그러면 이해 갔어? 어? 이해 갔지? 그러면 마지막으로 배울 게 뭐냐면, 자, 이거 지워볼게. 이거 지워볼게. 자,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래. 네, 부사적 용법. 자, 부사적 용법에 대해서 배울 거야. 부사적 용법. 알겠어요? 선생님, 그 부사가 뭐예요? 부사가 뭐예요? 선생님이 되게 쉽게 알려줄게. 잘 봐봐. 자, 주어도 있고, 주어 나오고, 동사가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뭐가 나와? 목적어가 나와, 이렇게. 근데, 자, 봐봐. 봐봐, 봐봐. 명사는 주어 자리에도 들어갈 수 있고, 목적어 자리에도 들어갈 수 있지. 그러면 형용사는 뭐야? 명사를 꾸며준다고 했지. 그치? 그럼 부사는 뭐야? 잘 봐. 부사는 명사 자리에도 들어갈 수 없고 형용사 자리에도 들어갈 수 없는 거야. 예를 들면 이렇게 봐봐. 자, 그래서 어디에 쓰이냐면 to동사는 잘 봐. to 동사가 여기에 쓰이거나 아니면 자, to동사가 나와서 여기 컴마 써주고, 자, 요렇게 나와서 자, 주어 자리에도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죠? 목적어 자리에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안 들어갔지? 주어 자리도 못 들어가고 동사 자리도 못 들어가고 목적어 자리도 못 들어가는 자리에 들어가는 부분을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라고 하는 거야. 이걸. 자, 이걸 그래서 <clears throat> to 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라고 그래서 말하는 거야. 알겠어요? 알겠어요? 그러면 해석하는 방법은 뭐냐면, 자, 되게 간단해. 자, 뭐냐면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하면 되는 거야. 자, to동사 하기 위해서 주어가 동사다, 목적어, 을, 이렇게만 해석하면 되는 거야. 아니면 이거 없고 주어가 동사다, 목적어를 to동사하기 위해서라고 말하면 되는 거야. 자, 봐봐. 그러면 내가 이걸 하기 위해서 한다. 어떤 느낌이 있어? 내가 이거를 하려고 하는 목적이 있는 거지. 그치? 내가 뭐야? 자, 봐. 나는 열심히 공부해.
To pass the exam. 봐봐. 시험을 합격하려는 목적을 위해서. 그래서 이걸 다른 말로 하면 이걸 목적이라고도 많이 책에 써놔. 그래서. 알겠어요? 어? 알겠어요? 어? 그러면은 잘 봐. 그리고 그러면 한번 예문을 들어줄게. 자, Tom used the camera. 다 이렇게 했어. 자, 톰이 주어 사용했어. 동사 뭐를? 이 카메라를. 목적어 나왔죠? 이렇게 나왔죠? 그러면 그 다음에 뭐 하기 위해서? 뭐 하기 위해서? 사진을 찍기 위해서. 그럼 여기가 어떤 파트야? 뭐뭐 하기 위해서겠네. 그러면 to take picture 이렇게 하면 되겠지. 됐어요? 그럼 여기가 뭐야, 뭐야, 뭐야? 자, 뭐뭐 하기 위해서 자리니까 자, 해봐. 탐은 사용했어요. 카메라를 뭐 하기 위해서? 사진을 찍기 위해서. 이 자리를 무슨 적 용법이라고 한다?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아니면 또 이렇게 쓸 수도 있겠지. 자, to take a picture, Tom used the camera. 이렇게도 말할 수가 있겠죠. 됐어요? 어? 그러면 우리는 자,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에 대한 목적이라는 걸 배워본 거야. 알겠어요? 이 말 어려워. 말 몰라도 돼요. 알겠어요? 이 말 몰라도 돼. 왜 그러냐면 어차피 너네들이 중학교 올라가거나 고등학교 올라가면은 요렇게만 알고 있으면 왔다 왔다. 알겠어요? 자, 봐봐. 그리고 나서 또 뭘 배울 거냐면 자, 또 이렇게 말해볼게요. 자, 감정의 원인. 너네 이런 말 들어봤어? 감정. 잘 봐, 봐봐. 내가 봐봐. 또 갔어. 자, 내가 <clears throat> 어떤 애가 선생님 봐봐. 어떤 애가 나한테 딱 다가오더니 야! 빡! 이렇게 때렸어. 어? 선생님이 싸대기를 팍 때렸어. 그럼 어떻게? 선생님 기분이 어떨까? 나쁘겠죠? 슬프겠죠? 어? 그치? 그러면은 잘 봐. 내가 왜 슬퍼? 원인이 뭐야? 누가 나를 때려서, 뭐뭐 해서, 이런 느낌인 거 알죠? 됐어요? 됐어요? 자, 봐봐. 선생님이 학원에 있는데 자, 누군가가 나한테 선물을 줬어요. 그러면 잘 봐. 그 내가 행복해. 그러면 봐봐. 내가 행복해. 왜? 선물을 받아서. 그럼 뭐야? 원인이지. 받아서라는 원인이지. 됐어요? 잘 봐. 이게 바로 뭐라고 하냐면 어려운 말로 감정의 원인이라고 그래. 알겠어요? 감정이 뭐라고? 원인이라고 하는데 <clears throat> 이런 말 어려워. 그냥 필요 없고 이거 나오는 거야. 자, 봐봐. 감정, 형용사. 이런 말이 나오거든? 잘 봐. 봐봐. 선생님이 한번 나열해 볼게. Sad, happy, pleased. 또 뭐도 써볼까? Excited, excited. 뭐도 써볼까? Interesting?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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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teresting 아니다. 뭐라 볼까? Surprise, surprise. 동사, 형용사니까 surprise. 이렇게 한번 써볼게. 알겠어요? 잘 봐, 잘 봐. 선생님이 이렇게 써놓은 다음에 이렇게 할 거야. 자, 슬퍼요, 행복해요, 만족스러워요, 흥분이 돼요, 놀라워요 할 때 있잖아. 여기다가 내가 이렇게 써놓을 거야. 해서. 이거 해서. 알겠어요? 어? 그러면은 잘 봐. 이거 해서, 요거 해서 이런 기분들이 나오는 거야. 알겠어요? 잘 봐. 나 이거 해서 나 이런 기분들이 생기는 거야. 그러면 이 해서를 어떻게 표현하냐면, 자, 되게 쉬워. 뭘로 표현하냐면, 자, to 동사 원형으로만 표현하면 되는 거야. 알겠어요? 그러면 되게 쉽게 한번 표현해볼까? 잘 봐. 나는 행복해. 너를 만나서. 그러면 I am happy. 1번 I am happy. 만나서 to meet you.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왜? 자, 행복한 원인이 뭐 때문이야? 만나서인 거야. 알겠어요? 그러면 잘 봐. 그는 놀랐어. 그 소식을 들어서. 그가 놀랐어. 그러면 he was surprised. 잘 봐. 그가 뭐 한 거야? 그가 놀람을 시킨 거야? 당한 거야? 내가 당한 거지. 내가 당한 거지. 그래서 was surprised라고 말해야 되는 거야. 그가 놀람을 받았어. 왜? 뭐해서? 뭐해서? 그 소식을 들어서 to hear the news. 보여? 보여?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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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보여? 그러면은, 자. 그러면은, 잘 봐. 이 부분이 뭐라고? 다 이제, 요 부분이 다 뭐야? 요 부분이 다 뭐야? 다 뭐야? 다 뭐야? 자, 감정의 원인. 이 파트인 거야. 알겠어요? 알겠어요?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너희들한테 알려줄 거고, 잘 봐. 그 대신 숙제가 이제 오늘 할 거와 내일 할 게 나뉘는데, 잘 봐. 자, 오늘 숙제, 내일 숙제. 내가 이렇게 나누면, 잘 봐. 오늘 숙제는 80페이지서부터 83까지. 페이지 80부터 83까지 하고, 내일 숙제는 84부터 88까지. 8까지 하고 선생님한테 숙제를 찍어서 보내면 됩니다. 알겠죠? 그리고 자, 찍기 전에 너희들이 먼저 채점하고, 알겠어요? 채점하고, 자, 그런 다음에 선생님한테 찍어서 보내주세요. 그러면 다음에 봐요. 바이바이.